메이플랜드인데 잠깐만 얘기 중이잖아. 황룡도 정업득. 오늘은 하둥 1시간 득템 모음 및 메소 리뷰 시작합니다. 이건 보지도 못했는데 호진공창 이상 득. 이후로 계속 템창을 뒤적뒤적. 다크스타드도 득. 15분 만에 벌어진 일들. 채널 잘 잡았다 하는데 그토록 바라던 뇌전이 미쳤다 미쳤어. 이 맛에 하둥하둥하지. 이거 바로 뿌릴게요. 댓글로 뇌전 이행시 객관적인 취향으로 한 분 보내드리겠습니다. 도파민에 절어있다가 옥 한마디에 헐레벌떡 낚였네요. 이제 40분 정도 지났고 뇌전이 계속해서 쏟아질 것만 같은 느낌. 150까지 여기 살고 싶어요. 물론 대박 아니면 똑박인 거 알지만 재미있는데 어떻게 참아요. 잠잠하다가도 골드닝켈 1화 득, 사파이어 엠페러 득, 그 외 잡템들, 물약 등등. 1시간 순수익의 결과는? 여러분도 느껴보세요. 구독해주세요.